승정원일기 1623년 3월 16일 인조 1년.
상이 경운궁에 있었다.
상이 경운궁에 있었다.
반정에 대해 중국에 주문하여 봉해주기를 청해야 하므로 사신을 차송할 것을 청하는 대신에게.
가 대신의 말로 아뢰기를 반정의 거사는 위로는 천심에 부합하고 아래로는 민망을 위로하였으니 진실로 국가의 무궁한 아름다움입니다. 중국에 주문하여 봉해 주기를 청하는 일을 늦출 수가 없으니 사신을 속히 차송하소서 하니 라고 전교하였다.
직임을 감당할 수 없으므로 채차해주기를 청하는 대사간 박동선의 개.
대사간 박동선이 아뢰기를 여러 해죄가 쌓인 나머지 시골에서 여생을 마칠 운명이라고 스스로 생각하였는데 마침내 오늘 천지와 종묘사직의 영령 덕분에 성상이 등극하는 경사를 기쁜 마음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직임을 감당할 수 없으므로 채차해주기를 청하는 대사간 박동선의 개.
비록 신처럼 용렬한 자도 성상의 은택을 입어 예기치 않은 총명이 꿈에도 생각지 못한 가운데 나왔습니다. 새로운 교화가 시작되는 초기라는 것을 생각해 보건대 사악하고 더러운 것들을 깨끗이 쓸어버리고 모든 일을 바로잡으며 시비를 쟁론하는 것은 신이 감당할 수 있는 바가 아니니 신의 직임을 채차해 주소서. 하니 사직하지 말라고 답하였다.
직임을 감당할 수 없으므로 채차해주기를 청하는 정원오숙의 개.
정원오숙이 아뢰기를 10여 년을 구차하게 목숨을 보전하다가 다행히 천지신명의 도움으로 성대를 만났고 뜻하지 않던 운명이 또한 신에게 미쳤습니다. 새로 즉위하신 지금 책임이 무거운 청유한 자리를 결코 함부로 차지할 수 없으니 신의 직임을 채차해 주소서. 하니 사직하지 말라고 답하였다.
정사가 있었다.
정사가 있었다.
추국과 시위의 직임을 겸찰하기 어려우므로 도총관 이경암을 채차할 것을 청하는 의금부의 계.
의금부가 아뢰기를 이경암이 지금 도총관을 맡고 있습니다. 역수를 추국해야 하는 때에 시위의 직임은 겸찰하기 어려운 형편이니 도총관을 채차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하니 아랜대로 하라고 전교하였다.